농구장으로 달려왔어요. 지난주에 여기서 만났던 학생들 이번 주에 있으면 햄버거 사준다는 그 말을 기억하고 나왔는데 제가 오늘 퇴근이 지난주보다 30분 늦었습니다. 미리 서로 연락이 안 돼서 너무나 미안하네요. 그래서 지금 농구장에 달려와서 실방을 켰습니다. 만약 그 학생들이 제 실방을 보면 좋겠습니다. 너무 미안하네요. 또 오늘 날씨가 30도까지 올라가는데 너무 덥습니다. 저도 지금 이 빛 가운데 있는 게 덥네요. 제가 더 성령님 음성에 민감하게 되는데 저쪽에서 3시 반하고 4시, 3시, 4시 사이에 보기로 한 분을 또 못 보고 집으로 곧장 갔는데 그제서야 문자를 확인했습니다. 오늘 여기에 3시에 쯤에 나와 있으면 학생들, 지난주에 만났던 학생들, 댓글이 늦게, 이제 제가 퇴근이 늦어서 늦게 댓글을 확인했네요. 학생들 죄송합니다. 미안합니다. 여기 서 있는데 뭐 햇살이 너무 뜨겁네요. 오늘 30도 이상인데 햇살이 너무 뜨겁습니다. 예, 우리 학생들 다음에 또 만나요. 기회는 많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감사합니다. 오늘 만나기로 한 학생들 혹시 실방에 들어왔으면 댓글을 부탁하고요. 지금 댓글을 보고 농구장에 쫓아왔는데 학생들 무리는 다 가고 없습니다. 미안합니다. 학생들. 예, 오늘 여기 3시에 제 퇴근이 3시에 했어요. 늦었는데 그래도 저는 저쪽에 동천유원지 쪽으로 가는 바람에 여기에 지난주 했던 약속을 기억하고 기다렸던 학생들 있었는데 못 만났습니다. 미안합니다. 미안해서 방송으로 미안한 마음을 전달합니다. 다음에 또 볼 수 있길 바라고요. 예, 혹시 오늘 여기서 이 만나기로 했던 학생들 실방 들어왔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. 미안합니다. 경기도 광주에 있을 때 청석공과 달리 여기는 또 그렇게 많이 학생들이 놀고 있지는 않습니다. 지금 농구장도 해가 너무 뜨겁네요. 5분 있기가 힘든 정도입니다. 예, 오늘 여기서만 만나면 햄버거 쏜다고 하는 학생도 약속을 못 지켜서 미안한 마음을 전하고요. 기회는 많습니다. 또 만나기를 원합니다. 미안한 마음을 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